은근아, 카메라 켜면 도망가. 은근아, 니도 불면증이지? 잠 안 오냐? 이리 와, 머리 한번 치뜨자. 심심한데. 머리를 치뜨. 어, 어, 이거 어쩐 일로. 어쩐 일로 이런 기분이야. 뭐, 밥 좀 주라고? 없어, 이 새끼야. 돼지 돼갖고, 돼지 돼갖고. 어, 새끼 뭐라? 어, 이 새끼. 어, 이 새끼 보세요. 어고? 이 새끼가. 어, 이, 이, 이 측면 공, 공격을 해? 측면을 공격하려고. 새끼가 그냥.